겁나 병신.
My turn.
자, 춘자 간만에 만납니다. 슈퍼 헬멧에 반지 붙어있고요. 자, 십.
더블 십.
그냥 음, 조용히 가네요. 어, 별일 없었다는 듯이 사.
My turn.
지랄.
십.
음, 개지랄. 핵지랄. 자, 도란 삼 건 대가님 안 오시고요.
건설할 지역을 선택하세요.
자, 다솜 섬 숙부쟁이 내 행템을 확인하다니 제법이군. 덕후 느낌 나지 않습니까, 여러분들?
시작. My turn.
이야, 이거 제대로 덕후 느낌 나는데, 이분? 자, 일단은 아, 더블 이.
더블 이. My turn.
<laughs> 잠깐만.
더블 팔.
가만히 있어봐. 가만히 있어봐.
My turn.
잠깐만요. 아, 한 번만 더 보자. <laughs> 자, 다이어리 터져야지, 그치?
더블 팔. 목적지를 선택하세요.
아, 프리패스 좋아. 일단은 관광지 한번 먹고 갈게요. 아, 다시 보고 싶은데 왜 이래, 이거? 내 행템을 확인하다니 제법이군.
더블 십. 예. 지역을 인수당했어요.
<laughs> 졸라 덕후 냄새 납니다, 여러분들.
랜드마크
어, 제법이군. 간만에 요런 말 듣고 가네요. 야, 제법이란 말을 정말 간만에 듣는 것 같아요.
더블 이.
제법이군. 제법이군. 어, 이 말 진짜 간만에 듣는다.
칠.
흠, 제법이군. 근데 야, 제법인데?
Fortune 카드.
개판인데 이거?
My turn.
밥 제법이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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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얘 왜 이렇게 잘해, 이분? 제법이군.
오.
자, 오. 견제 갑시다. 아, 사장님 제법이군.
지역을 인수했어요.
상당하군. 멋있군. 어제 배터리 없어서 꺼졌군. 자, 나래 신전 올려주고요.
랜드마크 건설.
랜드마크 건설.
목적지를 선택하세요.
어이구, 프리패스 제법이군. <laughs> 엄청나군. <laughs> 이게 아마 지금 이 말투를 들으신 분들은 아마 아실 거야. 얘가 얘를 이걸 따라하는구나 생각할 텐데, 만약에 처음 왔어. 오늘 제 방송을 지금 막 들어왔어. 근데 내가 막, 음, 제법이군. 음, 대박이군. 막 이러면 존나 덕후처럼 생각하시겠죠?
육.
육, 칠알, 아이!
이럴 수가.
와, 김 사장님 엄청나군.
더블.
아이, 좋아. 김 사장님 타고, 일단은, 네, 하루나 신전 가보도록 할게요.
목적지를 선택하세요.
어, 사장님 강력하다. 압도한다. 어이, 견제 들어옵니다. 저는 더블이 한번, 아이, 더블이 아니다.
My turn.
삼 갈게요, 삼. 더블이? 그래요. 저 박자, 이거 얼마입니까? 얼마 안 할걸?
이럴 수가. 목적지를 선택하세요.
이야, 사장님이 오늘 풀발하시네요.
방어 카드를 사용할까요?
아이, 좋았어. 연속 세 번입니까?
지역을 인수했어요.
날아오르라 사일이요. 풀기발.
환상의 사장님 제법이군. 제법이군. 자, 오로 마무리 지어봅시다. 오로치마루! 어, 너가 가라고 해서 갔어. 너가 핑 찍어서 갔어. 음, 오케이 한번 날려줍시다. 음, 너 계속 핑 찍어서 간 거야. 오케이, 라도그로 지마이.